안녕하세요. 쇼다운티비입니다. 싯앤고 시리즈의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싯앤고에서 세 명이 남았을 때의 국면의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명이 남은 상황은 일단 money in은 한 상태로 주된 목표는 우승이 되어야만 하고 우승을 위해서 stack별로 맞춤 플레이가 필요합니다. 그럼 왜 우승을 위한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일반적인 싯앤고의 상금 구조는 일 위가 전체 상금의 오십 퍼센트, 이 위가 삼십 퍼센트, 삼 위가 이십 퍼센트라는 것을 되새기면서 살펴보겠습니다. 우승을 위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바로 수학적으로 이득이 되기 때문입니다. 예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세 명이 남았을 때 아주 보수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일 위나 삼 위를 할 가능성을 없애버린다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플레이하면 낮은 변동성으로 이 위를 해서 전체 상금의 삼십 퍼센트는 받아갈 수 있게 됩니다. 반대로 우승 아니면 삼 위라는 각오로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서 이 위를 할 가능성은 없다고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우승과 삼 위를 하는 빈도는 똑같이 반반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은 평균적으로 총 상금의 삼십오 퍼센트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. 보수적으로 플레이했을 때의 삼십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입니다. 심지어 run이 좋지 않아서 다섯 번 중에 두 번만 우승을 하고 나머지 세 번은 삼 위를 한다고 하더라도 전체 상금의 삼십이 퍼센트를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nit하게 플레이를 해서 이 등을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. 살펴본 대로 우승을 위한 플레이가 수학적으로 유리한 플레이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받아들여야 됩니다. 그럼 stack별 플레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세 명 중 삼 위일 때입니다. 세 명 중에 가장 낮은 stack이라면은 잃을 것이 없으므로 gamble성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이미 삼 등 상금은 확보해둔 상태로 이 위 stack이 얼마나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서 stack을 쌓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세 명만 남아있을 때에는 순서가 빨리 돌아와서 그만큼 블라인드를 감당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점 때문에라도 gamble성 플레이가 불가피합니다. 구체적인 플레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내쉬 range대로 shove하고 이 위를 상대로 call을 하면 됩니다. 대신 일 위를 상대로는 내쉬 range보다 조금 더 넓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버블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을수록 big stack의 칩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일 위는 우리의 shove에 거의 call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. 이 위의 순서가 먼저일 때 나오는 일 위의 shove에는 range를 조금 더 넓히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. 이런 shove는 대부분 일반적인 shove보다 넓은 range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삼 위가 마지막 차례일 때 이 위가 더욱 타이트하게 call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일 위가 shove하고 이 위의 액션 순서가 가장 마지막일 때에는 더 타이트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. 만약 삼 위가 call을 할 경우에는 이 위의 입장에서 call을 할 동기가 높아집니다. 삼 위는 생존을 위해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지만 이 위의 입장에서는 삼 위만 이겨도 이 위가 유지되기 때문입니다.
세 명 중 이 위일 때에는 삼 위를 공격하고 일 위를 상대로는 함정을 만드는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이 위의 입장에서는 삼 위가 판을 휘젓는 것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. 삼 위가 계속 남아있을수록 일 위만 편안해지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이 위일 때에는 삼 위를 상대로 플러스 이브이가 되는 spot을 절대 지나치면 안되고 불필요하게 라인을 벗어나서 삼 위를 double up 시켜줘서도 안됩니다. 일 위를 상대로는 marginal hand일 때를 조심하면서 value range는 조금 더 넓힐 수 있습니다. 일 위가 실력이 좋은 플레이어라면은 일 위도 넓은 range를 활용할 것입니다. 이럴 때 강한 hand를 가지고 일 위에게 올인 bluff를 유발하는 함정을 만드는 플레이를 하면은 쉽게 double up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세 명 중 일 위일 때에는 이 위를 공격하고 삼 위를 보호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. 가장 많은 stack을 갖고 있다면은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hand를 완성시키기 전에 가능한 많은 pot을 steal해야 됩니다. 이때 steal을 하기가 가장 쉬운 상대는 이 위인데 특히 삼 위가 fold했을 때에는 더욱 그렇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위가 정말 강한 hand가 아니고서는 플레이하지 못하도록 미친듯이 압박해야 됩니다. 이 위와 삼 위의 stack이 거의 비슷해지려고 하면은 둘 다 타이트해지기가 어렵습니다. 즉 일 위는 그냥 Rash range대로만 플레이하면 된다는 말입니다. 반대로 삼 위가 이 위에 비해 훨씬 적은 칩을 가졌을 때에는 이 위가 엄청나게 타이트해지게 됩니다. 이럴 때에는 이 위를 공격하면 됩니다. 이런 이유로 삼 위의 stack이 너무 적어서 pot commit이 되려고 하면은 의도적으로 삼 위를 살려두는 것에 대해서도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방금 언급한 대로 버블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 경우에는 일 위가 싸우지 않고서도 더 많은 pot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포커의 궁극적인 목표는 수익의 극대화입니다. 그러므로 세 명 중에 이 위를 하는 것도 나쁜 결과는 아니지만 이 위를 목표로 플레이해서는 안됩니다. 주 목표는 우승이 되어야 되고 그래야 이후에 heads-up이 되었을 때 경쟁력이 있는 stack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heads-up을 끝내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